가을 청량산에서 11월 첫째 일요일이다. 나흘 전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동절기 코로나 백신을 접종받았다. 네 차례나 맞은 백신 주사 영향인지 그간 코로나에 감염이 되지 않음은 다행이다. 백신 주사를 맞을 때마다 이번이 마지막이길 하는 기대로 다섯 번째까지 맞게 되었다. 그런데 변이형 맞춤 대상으로 개발했다는 이번 백신은 가벼운 증세이긴 하나 후유증이 나타나 며칠 지켜봐야겠다. 현직이었던 작년 여름부터 코로나 예방 백신을 접종받으며 병가나 공가를 내지 않고 이른 아침 병원을 찾아 주사를 맞고 학교로 복귀해 정상 근무하면서 일과 수업 결손이 없었다. 다른 동료나 학생들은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서 하루나 이틀을 쉬기는 예사였다. 지난 2월에 퇴직 이후 네 번째 접종에서도 이상 증세가 없었는데 이번 동절기 예방접종은 가슴에 압박감이 느껴온다. 코로나 예방 백신을 접종받고 일주일간은 후유증 이상 유무를 살펴야 한다고 질병관리청으로부터 문자가 오기도 했다. 내가 지금 느끼는 증세는 오른쪽 가슴에 가벼운 압박감이 느껴지는데 그 증세인 찌릿찌릿한 강도가 그리 심하지 않다. 며칠 지나면 압박 증세가 사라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다. 엊그제는 벗과 산행을 다녀오고 간밤에는 친구와 차수를 변경시킨 술자리를 가졌다. 일요일 아침나절은 모처럼 집에 머물다 이른 점심 식후 산행을 겸한 산책을 나섰다. 원이대로로 나가 신마산으로 가는 버스를 타서 마산의료원 앞에서 밤밭고개를 넘는 버스로 갈아탔다. 산행 기점이 밤밭고개가 되는 청량산을 가기 위해서였다. 버스는 댓거리에서 비탈길을 올라 밤밭고개에 이르렀을 때 내려 육교를 건너 산마루로 올라서니 마산 시가지 일부와 하포만이 드러났다. 청량산은 같은 이름의 산이 경북 봉화에도 있지만 그곳의 산에 비하면 아주 낮은 바닷가 산봉우리다. 산등선을 따라가니 지속되는 가뭄으로 먼지가 많이 일고 가랑잎은 바스락거렸다. 휴일을 맞아 산행을 나선 이들이 간간이 보였다. 청량산은 산행 코스로도 좋지만 산허리로 난 임도의 산책로는 인근 주민들이 즐겨 이용한다. 벚나무 가로수가 우거져 꽃과 함께 녹음과 단풍도 좋다. 소나무와 낙엽 활엽수가 섞인 혼효림 숲길에는 단풍이 물들면서 가을이 익숙해짐을 느낄 수 있었다. 정상으로 가는 중간쯤에는 새로운 고압 송전탑을 세우는 공사를 진행하다 멈춰 놓았다. 공사를 위해 잘려나간 나무까지 틈새로 시가지와 바다가 함께 드러났다. 오르막 내리막의 굴곡이 그리 심하지 않은 산등선을 따라 나가니 정상을 앞두고 높다랗게 세운 청량산 전망대가 나왔다. 다른 산행객들은 소라 껍데기처럼 빙빙 둘러 돌아가는 전망대로 쉽게 올라갔으나 나는 고소 공포를 심하게 느껴 아래서 쳐다만 봤다. 전망대를 지나니 곧장 정상 표석과 함께 예전 전망대가 나왔다. 청량산은 해발고도가 높지 않아도 전망이 탁 트인 해안가여서 원근의 지형지물이 한눈에 다 들어왔다. 가포에서 삼귀 해안을 잇는 마창대교는 가포만을 가로질러 양국으로 건너갔다. 북으로 무악산과 천주산이 에워싼 마산시가 지역 고동으로 가포만 건너 창원의 정병산이 진해 시루봉에서 신항만과 가덕도까지 산등선이 길게 이어졌다. 남쪽에 진해만 건너는 낯이 익은 거제 산봉우리들이었다. 진달래꽃이 아름다웠던 대금산과 옥포의 옥녀봉과 내가 머물다 온 연초의 행산 산세도 바라볼 수 있었다. 서쪽은 진동 방면인데 언덕과 숲이 시야를 가려 짐작만 했다. 전망대에서 경치를 조망하고 있으니 곁에서 과일을 깎아 먹던 젊은 부부가 사과 조각을 건네주어 고맙게 받아 먹었다. 정상에서 덕동 시내버스 차고지로 가는 길과 임도로 내려서는 길 가운데 후자를 택했다. 가파른 비탈을 제법 내려가니 청량산 임도는 날개로 향해 해안선의 차도와 연결되었다. 날개는 바깥 바다로 나가는 포구라는 뜻인데 우리말을 한자로 바꾸면 출포지 싶다. 22년 11월 6일.